준비 완료되었고 스키비디 진입 작전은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.
아, 네. 그대로 진행하도록. 야, 일어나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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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 있었어?
너 지금 자면 어떡해? 이건 일이야. 아, 정말 미치겠네.
어, 미안해.
새로 들어온 에스씨피는 뭐라고 부르지?
외관상으로는 사실 에스씨피가 아니야.
그들이 요주의 인물이라고? 스키비디라고 부른다던가?
그럼 그 지능이 있는 toilet은 에스씨피가 아닌 거야?
내가 보기에는 아니야. 그 파일은 고위급에서 작성된 거야. 구체적인 정보는 없지만 말이야.
뭐, 별로 신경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? 팔천칠백육십사 키비디에게 말 좀 걸어봐.
어이, 똥 싸게 안녕. 너 괜찮아? 뭐라고 말 좀 해봐. 너 설마 지금 일본은 죽은 건 아니지?
키비디 스키비디, 너 지금 나보고 똥 싸개라고 했어? 가만두지 않겠어.
와, 이놈 겁나 까칠한데? 그런데 왜 몸이 제 멋대로? 뭐지? 아, 안 돼! 이게 뭐야? 하지마! 왜 이런 거야? 안 돼! 그만! 똥 싸개라고 한 거 취소할게! 제발 살려줘!
키비디 밥밥 yes yes 예.
yes
뭐야? 노래 부르는 거야? 오, 안 돼! 뭐야? 너 모습이 왜 그래? 잠깐만 이러지 마. 제발 하지 마. 너 대체 지금 뭐 하는 거야? 미쳤어? 죽어! 하지 마!
오, 정말 흥미로운데? 같은 편하면 재밌을 것 같아.
아, 뭐야? 이 사기꾼.
미안하지만 나 그거 좀 빌릴 수 있을까?
무슨 소리야? 어, 어, 네. 알겠습니다.
어, 큰일 났어. 문을 비활성화해야 해. 얼른.
해, 연구원들이 여기 어디 있을 텐데.
총을 어디 놔뒀더라? 큰일인데. 아, 그래. 아까 여기.
또 왔네? 이번에는 뭘 주려고?
코지 스튜디오님의 흥미진진한 신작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